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LG 삼백육십 CAM 자, 신품을 주-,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했습니다. 자, 보시면은 LG 마크 적혀 있고요. 이게 삼백육십 도 카메라입니다. 이제 뜯겠습니다. 애플을 여기 보면은 봉인을 해제하면은 어, 당사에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적혀있죠. 봉인 해제하겠습니다. 저는 깔끔하게 제끼면은 잠시만요. 자, 봉인을 제껴서 이렇게 서랍식으로 쭉 열게 됩니다. 쭉 당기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박스 넘어가고요. 이 안에 자, 보시면은 카메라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있고요. 제끼시면은 뭐 바코드, 박스, 이게 제끼면은 이제 유에스비 타입 C입니다. 이게 보시면 유에스비 타입 C죠. 이게 타입 C가 백 퍼센트 타입 C입니다. 타입 케이블이고 매뉴얼, 뭐 업그레이드 제품 정도 뭐 이거 하고, 그다음 매뉴얼 있습니다. 매뉴얼 있고, 자, 이건 제끼고요. 제품이 나옵니다. 이렇게 비닐이 있고 놓고, 제품은 이렇게 봤을 때, 음, 무난한 수준입니다. 이렇게 자, 이거를 제끼면은 여기 누르는 거예요. 누르면은 아우씨. 자, 이렇게 누르면 양 사이드를 이렇게 누르면 카메라가 나옵니다. 카메라는 프렌즈라고 나오죠. 앞에 이렇게 있고 뒤에 이렇게 있고 버튼이 앞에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녹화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넣으시면은 오픈. 자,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 그리고 유에스비, 그리고 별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삼각대를 장착할 수 있는 홀 여기 있고요. 나사가 있습니다. 카메라 전원은 뭐 삼백육십 도니까 LG 버튼 있고요. 음. 크게 버튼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뭐 백팔십 도, 삼백육십 도 있고, 전원 버튼, 여기 keyhole 이거는 그러고요. 옆에 빠질 때 키슨 keyhole, 디씨 십오 볼트 모델 넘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어, 앞에 저 램프가 깜빡거리는 엘이디가 있고요. 천삼백만 화소라서 최대 이 케이까지 촬영할 수 있다. 삼백육십 도 영상은. 자, 이거 저렴한 가격에 샀는데요. 이게 자, 개봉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차량은 유에스비 타입 C. 자.